만들어본 NO밀가루 노버터 다이어트 빵 중 제일 맛있는 레시피. 저는 다이어트 빵 종종 만들어 먹어요. 그중 이 오트밀 애플파이가 단연 맛도 너무 좋은데 보기에도 너무 먹음직스러워서 가장 먼저 소개드려요. 집에 있는 오트밀과 간단한 재료로 더해 고급진 애플파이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식이섬유가 정말 풍부해서 장건강과 다이어트에 참 좋아요. 만들기는 간단한데 맛도 건강에도 너무 좋아 간식 메뉴로도 정말 추천해요. 맛 좋은 다이어트 레시피 시작해 볼게요. 오트밀 애플파이 재료: 오트밀 100g, 바나나 2개, 사과 하나, 계란 2개, 아몬드 버터, 스테비아, 무가당 두유. 가장 먼저 파이지를 만들게요. 파이지 재료는 바나나, 아몬드 버터, 오트밀 이렇게 딱 세 가지만 있으면 돼요. 참 간단하죠? 먼저 바나나를 포크로 으깨주세요. 저는 바나나 과육이 너무 단단해서 잘 안 으깨지더라고요. 후숙한 바나나로 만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여기에 아몬드 버터 10g을 넣어주세요. 아몬드 향이 은은하게 나서 좀 더 풍성하고 딥한 맛의 파이지가 만들어집니다. 다음으로 오트밀 100g을 나눠서 넣을게요. 먼저 10스푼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바나나와 오트밀을 섞어주세요. 다 섞은 후 다시 오트밀 3스푼을 넣어주고 섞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 파이지 반죽이 다 완성이 되어요. 이제 파이 틀에 넣어 파이지 모양대로 다듬어 줄게요. 저는 틀에 달라붙을까봐 종이 호일을 깔았어요. 테두리 파이벽을 잘 만들어서 꼼꼼하게 고루 다듬어 줍니다. 잘 다듬은 후 180도 오븐에서 10분간 구워주면 초간단하게 파이지 준비는 끝! 다음으로 파이속 만들어 볼게요. 파이속 재료는 사과, 계란, 두유, 스테비아 총 4가지입니다. 사과를 얇게 슬라이스 해줄게요. 사과를 듬뿍 넣어 만드는 게 이 오트밀 애플파이의 핵심이에요. 볼에 계란 3개를 풀어주고 두유 50ml, 스테비아 1스푼을 넣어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초간단하게 파이속 재료가 다 완성되었어요. 구운 파이지 위에 슬라이스한 사과를 층층이 쌓아 올려주세요. 한가득 빈틈없이 넣어야 정말 맛있어요. 꾹꾹 눌러 한가득 사과를 넣어줬어요. 그 위에 만들어둔 계란물을 가득 부어주세요. 그리고 180도 오븐에 30분 굽고 기다려주세요. 파이 굽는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요. 파이 굽는 냄새 맡으며 기다리는 시간조차 즐거운 게 바로 홈베이킹의 묘미인 것 같아요. 금세 먹음직한 애플파이 초간단하게 완성! 이렇게 만들면 하나에 763kcal인데 3명이 먹어도 배부른 넉넉한 양이에요. 1인분에 아마 254kcal 정도 될 것 같아요.
섬유질 폭탄 빵이라서 먹고 나면 든든하니 포만감이 너무 좋아 혈당관리나 다이어트 중 꼭 한번 만들어 먹어야 할 레시피로 추천해요. 제 입맛에는 시중에 파는 빵보다도 더 맛있더라고요. 이 레시피로 만들면 양도 꽤 넉넉해요. 파이를 잘라 냉동 보관해놓고 입 터질 때마다 꺼내 먹으면 완전 꿀맛! 자세한 레시피, 영양성분은 더보기에서 확인해주세요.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